하남직 기자 등호 역사적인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MLB 서울 시리즈가 이 차전을 앞두고 로스앤젤레스 다저스가 이 연승을 노리며 전날과 같은 라인업으로 출전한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라인업은 변화가 없다. 다저스는 이십일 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리는 MLB 월드투어 서울 시리즈 이 차전에 강력한 일, 삼 번 타자 무키 베츠, 유격수 오타니 쇼헤이, 지명타자 프레디 프리먼, 일루수 타순을 유지했다. 전날 개막전에서 오 타수 이 안타 일 타점 일 도루로 활약한 오타니는 첫 번째 장타를 노린다. 경기 전 통역 미즈하라 이페이가 불법 도박과 오타니의 자금을 부당하게 다룬 혐의로 해고되었지만 다저스 감독 데이브 로버츠는 오타니는 오늘도 준비가 되어 있고 경기에 출전한다고 말했다. 윌 스미스, 포수, 맥스 먼시, 삼루수, 테오스카 에르난데스, 좌익수, 제임스 아우트먼, 중견수, 제이슨 헤이워드, 우익수, 개빈 럭스, 이루수는 전날과 같은 순서로 출전한다. 샌디에이고의 주전 유격수 김하성도 전날과 같은 오 번 타순에 선다. 샌디에이고는 산더르 보아르츠, 이루수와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우익수가 테이블 세터로 제이크 크로넨워스, 루수 매니 마차도, 지명타자 김하성이 클린업 트리오로 출전한다. 유릭슨 프로파르, 좌익수, 루이스 캄푸사노, 포수, 타일러 웨이드, 삼루수, 잭슨 메릴, 중견수, 도 전날과 같은 순서로 출전한다. 이십 일 개막전에서 다저스가 샌디에이고를 오 이로 이겼다. 이날 다저스의 일본인 선발 투수 요시노부는 MLB 데뷔전을 치른다. 샌디에이고는 조 머스그로브를 이 차전 선발로 예고했다. 두 팀은 경기가 끝나면 즉시 미국으로 떠난다. 하남직 기자 등호 경찰특공대가 다저스와 샌디에이고의 MLB 월드투어 서울시리즈 이 차전이 열리는 이십일 일 서울시 구로구 고척돔을 세밀하게 점검하고 있다. 서울 시리즈의 대미를 안전하게 마무리하고자 폭발물 등의 설치 여부를 확인하는 경찰특공대가 경기 전 고척돔 내외부를 세밀하게 살펴보았다.